하나, 둘, 셋. 칠 일차.
칠 차 파이팅! 저희는 몇 시야? 지금 한 일곱 시 반?
일곱 반 넘었어. 일곱 시 사십삼 분.
사십, 사십삼 분 숙소에 나와서 오늘은 갈 수 있는 데까지 갈 겁니다. 목표는 보나티 산장인데 더 진행하면 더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푹 쉬었기 때문이지요.
음. 오늘 여기서 어제 하루 머문 만큼 오늘 더 걸어갈 예정입니다.
네.
화이팅 할 수 있나요?
네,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준비됐나요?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은 출발! 저 산을 보면서 갈 겁니다. Let's go! 여기 뭘 기리는 그거 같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천팔백오십 년? 이 아저씨가 저 아저씨인가? 어, 그렇답니다. 우리는 이제 TMB 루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딱 TMB 표시.
Let's go.
스타트!
가보자고.
우리 거의 한 1시간 올라왔는데 이정표마다 다 한 시간 사십오 분이에요.
이거 진짜 죽일까?
아니, 이탈리아 사람들은 시간 개념이 없나 봐. <laughs> 어, 거리랑.
아, 시간 개념이 없어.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시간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어.
아니, 킬로미터로 해줘야지. 아, 가늠이 안 가, 그래서.
음.
그래도
천구백팔십구 미터 한라산 올라갑니다. 한 시간, 한 시간 사십오 분 만에. 계속 keep going.
keep going. Just do it.
TMB 야오. 꾸르마예르.
어, 우리 사진 찍어주니.
어.
우리, 어, yes, thank you.
산장 바로 턱 밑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현장이네, 위에가.
어. 여기 다들 모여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근데 어제 많이 봐서 감흥은 없다? 그지?
아, 멋있는데?
짜잔. 멋있다.
편한 길 냅두고 삭스 능선을, 삭스 평원을 보기 위해 겁나 치고 올라갑니다, 진짜.
아,
손 한번 흔들어줘. <laughs> 여기 올라가야 돼요. 미쳤어.
다리만 쓰긴 하나 보다.
삼두가 아파?
이렇게 하니까 시원해.
어. 와, 저기 산장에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저 꾸르마예르 마을이 한눈에 가깝게 보이는데 세 시간짜리 코스입니다. 세 시간짜리 코스. 겁나 힘들어, 씨.
죽어, 죽어! 저희는 샥스 능선 네, 도달해요. 지금 걷고 있어요, 능선을. 이쪽으로 보면은, 오,
나 이탈리아 산이야.
와, 이렇게 설산이 있고요. 그럼 다시 이쪽으로 돌리면
어머, 나 이탈리아 산이야.
이렇게 너무 멋있습니다. Good, good.
그, 그,
어머머, 이천백칠 미터.
이천백칠 미터? 너무 좋다.
자기 진짜 멋있게 나와.
내가?
어.
내가? 산이 말고? 내가?
왜 저럴까? <laughs>
와, 어.
진짜 멋있지?
끝내준다, 끝내줘.
기분 진짜 좋아.
여기가 어디라고?
샥스 능선.
싹, 샥스 평원.
와, 여기 우리 진짜 잘했다, 자기야.
어. 날씨도 기가 막히고, 최고, 최고.
죽여줘. 저기, 저기서 드론 날려볼까?
어. 쭉 걸어가봐. 찍어줄게. 알프스를 갖고 있는 그녀.
오빠, 날씨가 미쳤어.
응.
아니, 우리 여기 질리지가 않아.
날씨가 진짜.
와, 바람도 딱 적당해.
와. 카메라에 안 담겨. 이 어마어마한 게.
진짜?
어.
와, 저 밑에 집과 차들이 콩알만해요. 콩알만해. 젖소 친구들 안녕? 나는 한국에서 왔어. 뭐? 덥겠다 니네도. 우리 조용히 지나갈게. 풀 맛있게 먹으렴.
저희 저 위에, 여기 여긴가?
어, 엄청난 경사를 올라왔어요.
여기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하산합니다. 얼굴이 밝죠?
행복해.
즐거워.
<laughs> 그리고 길에서 만난 중국 이모님이 있는데 우리가 몰랐으면은 더 힘든 길로 갔을 텐데 우리가 보나티 산장으로 간다 그러니까 쉬운 길을 알려줬어요. 안 그러면 저 능선도 갔어야 되는데 다행이지 뭐야.
맞아.
조심히 내려가 보자.
그러자.
우리가 보나티 산장으로 간다 그러니까 쉬운 길을 알려줬어요. 안 그러면 저
졌어였어, 졌어.
저희는 삭스 능선을 내려와서 이제 좀 비정규 탐방로? <laughs> 글로 갈 겁니다. 근데 저 소들이랑 마주쳤어요. 물을 좀 뜨려고 했는데 소들이 상류에서 물을 마셔갖고 발 담그고 똥 싸고 해갖고 오줌 쌌을 거야. 그래서 물을 안 뜨고 그냥 나티나티 보나티까지 가겠습니다.
나티, 나티, 보나티.
와우, 멋있다. 헤이. 부지런히 한번 가볼게요. 보나티까지는 금방 갈 것 같아서 보나티 산장에서 맥주 한잔하고 조금 더 스위스 쪽으로 진행을 해서 와일드 캠핑을 하겠습니다.
아빠. 맞아. 예.
예, 오늘 저녁은 김치찌개랑 볶음밥.
예.
예, 예, 예.
어. 어.
아, 많이 내려왔습니다.
진짜 많이 내려왔어.
여기 한번 봐주세요.
짜잔.
와, 멋있다. 예, 많이 내려왔는데도 계곡이 엄청 깊어, 그지?
환영.
하, 저희는 열심히 걸어서
환영합니다. 이공이오.
보나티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각국의
안녕합니다.
인사말로 환영하, 환영합니다.
오, 그래, 의미 있어. 이공이 년, 이공이오 년도였잖아.
어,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인데 높이가 딱 이천이십오 미터예요. 아, 산장 이렇게 생겼고, 아, 산장 view는 이렇습니다.
알로하. 와, 미쳤어, 여기도. 아, 계속 봐도 멋있어.
와, 저 빙하가 어마어마하다 진짜.
저 이탈리아 저거 국기 찍어주세요.
어,
어, 나오셨다.
여기가 이탈리아라는 증거입니다. 와, Nice meet you, Italy.
그래서
우리는 도착해서 맥주 한잔하고 저쪽 능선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저기서 한 사람이 있어?
응, 그래서 내가 체크한 거야.
아, 오. 와, 오빠.
Wow. Good.
어?
고생했어. 우리 마누라 최고. 최고, 최고.
이따 갈 때 저기서 사진 찍자.
응.
맛있다. 아, 오늘 진짜 고생했다.
응.
아직 고생이 좀 남았긴 한데 십 퍼센트 잘할 거라 믿어. 자기야, 우리 밖에서 다 벗고 들어가자.
응, 털고 들어가야 돼.
어. 근데 나 차에 때국물 있어, 때국물.
응.
아, 온도 딱 좋은데?
응.
그 이거 딱.
이 정도면 안 추울 것 같아.
어.
See that girl, watch that scene, digging the dancing queen. Dancing queen.
Okay.
Hey, nice.
Okay.
Oh, hey.
Oh, So now we are in the social uh, media, right?
That's it. Yeah, yeah,
Nice song.
그,
Nice song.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이, 이게 꽃이 나와, 나오긴 해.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저희는 보나띠 산장에서 좀 refresh 많이 하고 다시 저기 엘레나 산장, 프랑스, 아니 이탈리아랑 스위스 국경 쪽 그쪽으로 근접을 해서 비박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직 해가 길어서 충분할 것 같아요. 아까 프랑스 친구?
어.
어디 산다 그랬지?
몽, 그, 뭐야, 몽쉘 미셸, 그, 몽상 미셸?
몽, 몽생미, 아, 몽상미셸?
몽상 미셸 거기에 사는 친구.
사는 친구인데 먼저 우리한테 말도 걸어주고 좀 이름도 물어보고 해줘서 고마웠던 것 같아요.
어, 맞아. 좀 재밌게 놀았지, 우리?
음, 마지막에
어. 뭐.
여기를 딱 찍어야 되는 게 그 체크 포인트 같은 데라서, 어, 어, 여기 기록을 남기고 서둘러 비박지로 이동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어, 오늘, 브이박.
비박. 보나티 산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뻐.
지금 여기에 투숙하는 사람들은 다들 밥 먹으러 가서 우린 좀 외톨이 같지만 <laughs> 저희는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서둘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여기 TMB 이렇게 딱 마크가 있고 페렛까지 세 시간 오십 분이면 저기까지 멀고 엘레나까지도 안 가요. 엘-, 엘레나까지 안 가고 중간에 적당한, 어, 아니, 한, 한 시간 반은 가야 될 것 같아요.
한 삼십 분만?
저기 넘어가려면.
한 시간 반이야? 그래?
음.
그래.
그래서 적당한 곳에 피칭하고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사진 찍어야지.
야! 저기 능선을 넘을 거예요. 이거를 바라보면서.
아, 거기 개미집 있었어?
어. 저기, 저기. 저기다 올리려고 그랬는데.
어.
저기 하죠.
여기랑 높은 맛인가?
많이 힘든가 보구나. 이거. 발이 겁나 더러워서 닦아야 돼요.
여기 보여줘. 발가락, 발가락.
<laughs> 대박. 먼지구덩이를 걸어왔으니.
손을 닦고 왔는데도
음.
구정물 나오는 거 아니야?
밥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와, 근데 이 라이터가 안 나왔는데 간신히 하나 한 번 딱 켰어요.
이게 좋은 거야, 진짜 하늘이.
음. 안 그랬으면 이것도 못 먹고 이것도 못 먹고 난리 날 뻔했어요. 진짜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날 뻔했어, 진짜.
오늘의 밥상 view는 짠.
미쳤어.
먹구름 좀 몰려오는 것 같은데 내일 먹고 잘게요.
아, 그래, 구름이 많이 몰려오네.
음. 샤모니는 좀 흐릴 것 같아.
응. 소금이.
한국인은 김치볶음밥이죠. 뭐니 뭐니 해도.
와.
음,
응. 이게 볼까, 김가루?
음. 아, 김가루.
아, 가져온 보람이 있다, 이제야.
힘들게 들고 온 보람이 있네.
갈까? 아, 맛있다.
티엠,
굉장히 매콤해.
TMB 와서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
진짜?
음. 미쳤어. 칠 일차 밤입니다.
예.
너무 맛있는 저녁을 먹고 너무 완벽한 트레킹에 완벽한 박지에 도착을 했어요. 행복했다.
행복했다.
오늘은 빨리 자고 내일도 빨리 일어나야 돼서 내일은 저희가 국경을 또 넘습니다.
맞아. 오, 예.
이탈리아에서 프랑스, 아, 스위스.
어, 이탈리아에서 스위스.
음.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잘 무사히 완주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